안녕하세요. 오늘은 뉴질랜드 겨울 영어 캠프에 대해서 깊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부모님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이 영어를 위해 매년 방학마다 학원 보내고 단어 외우고 문제집 풀리는데 정작 새 학기가 되면은 성적이나 실력이 크게 늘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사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국에서는 아이들이 영어를 실제로 사용할 기회가 거의 없기 때문인데요. 영어는 언어이기 때문에 단순히 공부를 한다고 해서 잘해지는 게 아니고 실제로 사용하는 환경에 들어가야 실력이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영어 캠프가 필요한지, 그 중에서도 왜 뉴질랜드가 좋은지, 그리고 캠프를 통해서 우리 아이가 얻을 수 있는 효과와 준비 과정까지 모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영어 공부 방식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학원 다니고 단어 외우고 문법 문제 풀고 듣기 파일 듣고, 이런 방식은 시험 점수를 올리는 데에만 도움이 될 수 있죠. 하지만 정작 외국인 앞에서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하면은 말문이 턱 막히고 두세 마디 이상 이어나기 어려운 게 현실인데요. 그 이유는 영어를 실제로 사용한 경험이 없기 때문이에요. 언어는 책으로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쓰면서 익히는 것이 핵심인데, 교재와 시험 중심 교육만으로는 절대 자연스럽게 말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영어 캠프 같은 몰입 환경이 꼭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영어 캠프라면 미국이나 영국, 캐나다도 있는데 왜 하필 뉴질랜드냐고. 첫 번째, 안정성이에요. 부모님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아이를 혼자 보내도 안전할까라는 점인데, 뉴질랜드는 범죄율이 낮고 치안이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안전 측면에서 부모님들이 가장 안심할 수 있는 나라 중 하나예요. 두 번째, 쾌적한 자연환경인데요. 뉴질랜드는 청정 자연으로 되게 유명해요. 공기 좋고 환경이 깨끗해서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생활할 수 있죠. 학습뿐만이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좀 큰 안정감을 줘요. 그리고 세 번째, 교육 문화입니다. 뉴질랜드는 학생 중심, 그리고 참여 중심의 수업 방식으로 유명한데요. 토론이나 발표, 체험 위주의 수업이 많아서 단순 암기식이 아니고 아이가 직접 참여하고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그리고 넷째, 이게 제일 중요한데 비용 대비 효과입니다. 미국이나 영국에 비해서 비용은 합리적이면서 교육의 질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점에서 부모님들이 선택을 가장 많이 받는 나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뉴질랜드 캠프의 5가지 핵심 효과를 보자면, 첫째, 몰입형 영어 환경인데요. 아침에는 현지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오후에는 액티비티를 즐기고, 그리고 저녁에는 홈스테이 가정에서 생활을 합니다. 하루 24시간이 영어로 이어지는 구조예요. 아이들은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머뭇거리더라도 3주, 4주가 지나면 영어로 생각하고 말하는 힘이 확실하게 길러져요. 그리고 둘째, 안전하고 쾌적한 생활 환경인데요. 부모님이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 바로 안전인데, 이 뉴질랜드는 치안이 안정적이고 교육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생활을 하고 스트레스 없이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다양한 문화 체험인데요. 캠프는 단순히 영어학원이 아니라 현지 문화를 몸소 체험할 수 있습니다. 마오리 전통 공연을 보기도 하고, 로토루아 온천 체험을 하거나 스키와 하이킹 같은 활동을 하기도 해요. 이런 체험은 영어 학습 동기를 크게 높여주는 거죠. 영어가 단순히 교과서 속 문법이 아니라 세상을 넓히는 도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넷째, 현지 학교 정규 수업 참여인데요. 일부 프로그램은 아예 현지 초등학교나 중학교 정규 수업에 들어갑니다. 아이들은 또래 친구들과 같이 공부하고 발표하고 그룹 과제를 수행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거는 한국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실전 영어 훈련입니다. 그리고 다섯째, 방학 활용 극대화인데요. 겨울방학은 너무 짧아요. 학원 몇 군데 다니는 것보다 뉴질랜드에서 3주, 4주를 보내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죠. 영어 성적 향상뿐 아니라 자기주도성, 발표력, 글로벌 마인드까지 함께 자라게 되는 거예요. 그럼 캠프 준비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정은 보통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오전에는 현지 학교나 어학원에서 수업을 듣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액티비티, 스포츠, 문화체험, 하이킹 등이 이어지고요. 저녁에는 홈스테이 가정에서 생활을 하면서 현지 가족과 자연스럽게 영어로 소통을 하게 돼요. 비용은 미국이나 영국 캠프에 비해서 굉장히 합리적인데요. 숙식, 수업, 액티비티까지 포함된 경우가 많아서 전체적으로 효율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안전관리는 세 단계로 이뤄집니다. 현지 학교가 관리하면서 홈스테이 가정이 관리를 하고 인솔 교사까지 함께 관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를 혼자 두지 않고 부모님께서는 좀 정기적으로 생활 상황이 공유가 되는 거죠. 기간은 보통 3주에서 4주 과정입니다. 겨울방학을 알차게 꽉 채워서 활용할 수 있는 구조이죠.
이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뉴질랜드 겨울 영어 캠프는 단순한 영어 공부가 아닙니다. 몰입형 영어 환경, 안전하고 쾌적한 생활, 그리고 다양한 문화체험, 현지 수업 참여, 방학 활용 극대화, 이렇게 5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선택이죠. 이번 겨울, 우리 아이의 영어가 달라질까요? 아닙니다. 아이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부모님의 선택이 아이의 미래를 바꾸는 결정이 될 수 있는 거죠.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이 영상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